여러분들 버스킹에서 항상 이렇게 보다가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어 이제 달마다 이런 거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멤버들 이제 노래 나오는 것도 다 기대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네, DOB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계속 정기적으로 많은 공연들 보여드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네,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도 이제 재환 형이랑 Weekend라는 노래를 이렇게 했었는데 다음에는 아마 이제 바노 형이랑 저랑 이제 재환 형이랑 셋이서 하는 Where You At이라는 노래도 이제 또 선보일 예정이니까 이제 다음에도 재밌게 놀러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이렇게 공연 어, 즐겁게 너무 어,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붙어 붙어서 불편하시게 이렇게 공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이제 창현이랑 하는 Weekend 곡 이제 오월 안에는 무조건 발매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원 사이트에서 꼭 확인해 주셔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아, 이재환인 거 다 아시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어, 공연을 어, 멤버들과 기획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좋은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넣으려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모르겠는데 피드백을 저한테 주시면 항상 더 재밌는 공연, 더 멋있는 퍼포먼스, 음악 보여드릴 수 있도록 빵! 네, 준비할 테니까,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조언이랑 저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개개인이 음원을 뭐 이제 발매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계획한 단체 앨범이 있습니다. 단체 앨범이 계획이 생각보다 많이 틀어졌는데 어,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퍼포먼스와 음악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저희 DOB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바로 니아나예요. 음, 니아나. 어, 제가 주말에 돌잔치 사회자 일을 하거든요. 그거 하는 것처럼 한번, 한번 해볼게요. 음, 좋아요. 자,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우리 디오비의 엠씨 니아나일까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하나, 둘, 셋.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이 두 글자예요. 한, 발, 한, 발. 예. 안녕하세요. 믹싱, 마스터링, 엔지니어링 다 하고 있고요. 지금 저도 이제 오월에 제 새로운 앨범을 내려고 준비하고 있고 아까 들려드렸던 엘에스디 같은 사랑 노래도 같이 포함이 돼서 나올 거니까 많이 이뻐해 주시고 다음에 다음 다음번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laughs> 그래픽 디자인을 위주로 하고 전적으로 팀에서 디자인을 맡고 있는 김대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도 공연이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잘 봐주셨길 바래요. 그럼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길 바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조금 걸렸어요. 네. 어, <clears throat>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다 감사하고, 저희가 뭐 좌석이 있는 게 아니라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다리가 아플 수도 있고 할 텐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끝까지 공연 지켜주셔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좀 더 많이 노력해서 더 멋있고 더 매력 있는 사람이 될 테니까 <clears throat> 그 지금 여기 와서 봐주시는 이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저와 함께 우리 디오비와 함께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팀에서 작곡을 하고 있는 범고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 제가 좋아하는 영화 어바웃 타임이라는 영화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삶은 여행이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여행을, 그 시간들을 만끽하는 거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팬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팬보다는 동시대에 같이 살고 있는 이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고 저도 혼자가 아니다 라고 해서 어, 같이 이 삶이라는 여행을 같이 즐겁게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줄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고요. 이름이 두 글자예요. 성이 박, 이름이 진, 박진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오늘 이제 팔십팔 명 오셨는데, 어, 아마 장소를 슬슬 바꿔야 될 시즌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좀 더 좋은 장소에서 여러분들, 근데 거기서 좌석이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좀 알아보고 좀 더, 어, 아까 민석이가 말했던 좀 내부적인 거를 제외, 왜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네, 내부, 네, 내부적인 거를 말고도 좀 외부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신경 쓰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또 멤버들이 자기 음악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관심 있게 들어주시면 이 공연 때 좀 더 즐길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노래가 나왔을 때 뭐 따라 부르는 느낌이나 그런 것도 전 즐거운 공연을 보는 방법 중 하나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오셨을 때 혹시 처음 본 멤버나 처음 들은 노래가 있으시면 그런 거 아직 음원이 없다 하는 경우 뭐 멤버 개인한테 연락하면 아니요. 안 주겠죠? 네. <laughs> 하여튼 뭐, 뭐 라이브로 불러줄 수도 있겠죠. 뭐 음성 메시지 같은 걸로. 어, 저 근데 저 가끔 미쳐가지고 음성 메시지로 대답할 때도 있어요. 일 년에 한두 번? 아, 일 년에 한두 번 했었어요. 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또 일요일 날 주말인데 또 주말 귀한 시간 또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사용하면서까지 저희와 함께 시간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같이 준비한 멤버들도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또 지난달과 이어서 계속 했는데 앞으로 매 달마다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신경 쓰고 또 여러분들이 매 달마다 좀 더 만족스러운 만족도가 올라가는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사실 이제 끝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사진 촬영이나 이제 대준이가 또 열심히 준비한 굿즈, 우리 고양이 대준이가 아까 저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저한테 아, 대준, 제가 대준이한테 대준아 너 진짜 신박했다라고 대준이가 진짜 키워줬으면 좋겠어 <laughs> 이런 말 하더라고요. 아, 네. 그런 대준이가 자신의 열정을 담아 만드는 굿즈를 음. 판매하고 이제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여러분들과 다 같이 멤버분들 한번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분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일 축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다들 감사합니다로 하겠습니다.
어, 공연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지금부터 퇴장을.